아, 얼른 level up 해야 되는데. 뭐야? 30분 후 임시점검이 있을 예정입니다. 아, 던전 돌라 했는데 그냥 간단한 퀘스트나 깨야겠다. 저 좀 도와주세요. 시간 없어요. 빨리 말해요. 옆마을로 가야 되는데 그 길목을 산적왕이 막고 있어요. 산적왕이면 저번에 잡은 에드윈? 아니요, 이번에 새로운 산적왕이 나타났어요. 어쨌든 그 산적왕만 잡으면 된다는 거죠? 네. 시간 없으니까 바로 갈게요. <laughs> 이 길을 지나고 싶으면 누구든 돈을 내. 아, 누구세요? 긴급 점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얼른 죽어! 아, 잠깐만요. 다행히 점검 전에 깰 수 있겠다. 기습을 하다니 비겁하다. 뭐야, 보스라서 이 페이지가 있는 건가? 내가 왜 산적왕이라고 불리는지 하다 말 좀 합시다. 아슬아슬하게 세이프다. 오랜만에 피가 들끓는구나. 아, 무슨 저래 퀘스트 보스가 3페이지까지 있어. 나를 산적왕으로 만들어준 무기. 아, 무기 좀 꺼냅시다. 해치웠나? 드디어 무기 꺼냈다. 아유, 이 주둥이 제대로 죽여주마. 임시점검이 시작됩니다. 아, 처음부터 다시 잡아야 되잖아. 임시점검으로 강제 로그아웃됩니다.